근데
잘했어. 어. 그런 의미에서 백스윙도 더 꺾어도 돼. 손목을 요렇게. 그럼 더 쓸 게 많거든. 이렇게 요렇게 꺾, 요렇게 한 거보다 이렇게 한 게 훨씬 세.
음, 아,
어, 더 꺾은 게. 자, 백스윙. 그립 스트롱하다, 스트롱하다 안 돼. 어, 백스윙 코킹. 코킹 더 해야지. 코킹.
아, 못 들었어.
다시 백스윙 해봐. 백스윙 코킹. 이렇게. 훨씬 좋은 거야. 이렇게 치면. 괜찮네. 뭐가 문제야? 끝낼까요?
요새 거리가 안 나와요, 선생님.
거리가 안 나와? 그거 말고.
그리고 그냥 정확도?
음. 정확도?
네, 그리고 뭔가 뒤에서 쳐갖고 이렇게 이렇게 채 무게를 더 느끼면서 이렇게 탁 내려놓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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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알았어. 조금 낮은 느낌이야. 봐봐. 이 팔 위치가 둘이 다른 거 알겠어? 얘는 어디 있어?
음, 뒤엔 엄청 뒤에
여기까지 치잖아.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은 엎어칠 일이 거의 없어.
와, 지훈이 엄청
삼 점 구잖아. 그치? 이게 항상 플러스로 나올 거야. 되게, 네. 되게 좀 낮아. 얘랑 얘랑 평행하면 좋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요 정도까지 올라오면 더 좋아. 요 정도.
조금 지은이는 저랑 반대네요.
되려 올려야지. 살짝.
그러니까 내 말이 맞. 어.
아, 오빠 내 마, 나는 오빠가 추천.
어, 되려 올려야지.
그래도 지- 음,
어, 되려 올려야지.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이게 되게 중요해. 이게 뭐냐면 low point distance거든. 십이 비가 나온 게 공보다 십이 센티미터 뒤에 떨어진다는 거야, 헤드가.
뒤땅 친다는 얘기네.
이게 A로 나와요. 뒤땅 친다는 얘기야. 이게 A로 나와야 되거든.
아.
근데 왜 뒤에 나오는지 보자.
왜 그러지?
이제 봅시다.
이럴 경우가 많아요.
어. 드라이버는 되게 잘 맞아. 이렇게 하면 드라이버만 잘 맞아, 사실은. 백스윙도 낮잖아.
음.
백스윙이 낮아갖고 엄청 인사이드로 오는데 머리까지 여기 있어. 그럼 되게, 되게
그래서 어느 순간 우드는 잘 맞고 아이언이 좀 모르겠고 그런
음, 우드가 땅에 놓는 우드가 잘 맞아? 어려워.
약간
이렇게 치면 땅에 놓는 우드 잘 맞기.
아 그래요?
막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몸이 약간 이쪽으로 떨어져 있지. 그리고 손목이 엄청 풀리는 거야, 사실은. 여기서 손이 어떻게 돼 있어야 되냐면은 아직 그러니까 초보니까 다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데 맞을 때 어디 있어야 되냐면은 손이 여기 있어야 돼.
네. 음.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요?
어, 그래야 로우 포인트가 A로 잡혀. 자, 어드레스 해봐.
그럼 그 뭐지?
어, 그럼 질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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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항상 이 헤드 무게를 느껴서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서 맞춘다고 생각했거든요.
오케이. 그 떨어뜨려 놓는 거 잡아봐. 떨어뜨려 놓는 거를 몸을 돌아봐. 몸, 그렇지. 몸을 돌면 여기다 떨어뜨려 놔. 내가 시작을 여기서 한다? 여기서?
음,
근데 맞을 때는 이렇게 맞아야 돼. 허리 돌아봐요. 이렇게 맞아야 돼. 이렇게 맞아야 돼.
음,
이렇게 맞으니까 다 여기 맞잖아. 뒷땅 맞잖아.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압착시켜 맞지, 공을. 오케이? 다시 준비해봐.
그러면은
백스윙을 약간 첫 번째, 백스윙을 약간 높이자. 살짝만.
음,
어. 두 번째, 쳐봐. 몰라도 돼. 일단 쳐. 거기에 떨어져도 돼. 자, 다시 해봐. 준비. 내가 티를 여기다 놔둘 거거든.
네.
여기서 시작해요. 다운스윙 할 때 이 티를 절대 맞추지 말고 맨 처음 놓은 거 있지. 거기보다 여길 치는 건데 여길 쳐도 되고 여길 쳐도 여기까지 쳐도 돼.
그 앞에. 음, 네.
이해돼요? 오케이. 이제 빈스윙 해봐. 음.
어, 안 되네?
안 맞지? 어, 다시 해봐 이제. 내가 몸 위치를 바꿔줘. 자, 지금 이 셋업은 되게 잘못된 셋업이야. 아이언 치고. 이건 드라이브만 이래.
음.
아,
다시 이렇게 놔야지. 그래서 스윙, 스윙 해봐.
좀 서, 세워.
스윙, 어, 오케이, 스윙 해봐. 느낌에는 둘, 약간 이렇게 돼야 돼.
어머, 어머.
하체가 왜 이래? 하체 따라 돌아야지. 아, 뒤에서 내가, 뒤에서 봐봐. 뒤에서 봐봐, 내 몸을. 재수 씨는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돼.
네. 맞아요.
봐봐. 이렇게 돼야 돼.
아, 그,
상체가 항상 공 위에 있어야 돼. 준비.
음.
응, 빈스윙 해봐. 하나, 둘. 약간 이렇게 돼야 돼.
어머.
느낌에는. 오케이? 이렇게 잘 안 될 건데. 하나, 때려봐. 둘. 오케이.
어.
백스윙 좀 더 높여.
아,
하나, 둘. 오케이. 괜찮아.
오빠랑 나랑 똑같네.
머리가, 머리가 자연스럽게 돌면서 저길 봐. 이렇게 하지 마.
아,
이렇게 하지 마. Head up 안 한다 생각하지 마. 잘했다. 근데 다 스탑. 잘했는데 다시 한번 멈춰봐. 둘. 잘했어. 멈춰. 멈춰. 피니시 잡아. 여기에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돼요. 체중이 이렇게 돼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절대 그러면 안 되지.
음.
또 준비. 기다려, 기다려. 몇 개 쳐봐.
좀 천천히 스윙해야 되나?
아니, 세게 해도 돼. 얘 쳐봐. 백스윙. 하나, 둘, 쳐봐. 또 했을 때 이거야, 이거.
다치실 것 같아.
여기야. 다시 한 번 더.
음,
백스윙, 둘. 잘했어. 여기야. 중심이 지금 왼발에
음,
음.
몇 프로야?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거의 백인데.
거의 백. 오케이. 더 좋은 거지. 거의 백이면. 또 해봐. 백스윙. 하나, 둘. 어, 이렇게 있으면 몇 프로야? 왼발에?
아, 음,
오른발에 더 많아. 이렇게 있으면 몇 프로야? 완전 뭐 백, 백이야. 그지? 이 느낌에는 상체가 딱 공 위에 있어야 돼. 여기 공이야. 상체가 공이야. 여기 뒤에 있는 건 드라이버만 이렇게 쳐. 오케이?
아,
다 준비해봐. 백스윙. 거기다 백스윙까지 낮으니까 채가 절대 안 떨어지지. 그렇지. 이거야. 잘했어. 한 번 더.
음,
어. 백스윙. 어, 때려요. 오케이. 약간 뭐 이 정도만 하면 딱 좋겠다. 다시 준비. 이제 도는 거야. 돌아. 어, 너무 잘했다.
어, 땀난데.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돼야 돼, 느낌이. 그냥 한 번 더 해봐요. 머리가 그래서 우측으로 떨어지면 안 돼. 둘, 이렇게 돼야 돼. 한번 쳐보자.
오.
이렇게 안 될 거야, 한 번에. 그냥 쳐봐요. 에라 모르겠다고 쳐. 지금 이거 때린 느낌 그대로 살려봐요. 오케이, 봅시다. 어, 그렇게 됐나?
아, 나도 또, 또 누운 것 같아.
약간 누웠지? 어, 근데 봐봐. 이거 좀 변한 거 보여?
아, 네.
영 점, 아까 시, 몇이었어? 바로 전, 전 거 볼까? 봅시다. 십이 비야.
음,
십이 센티미터 뒤를 치다가 지금 영 점 삼 뒤야.
아,
더 나가면 되네.
음.
이제 머리 위치 봅시다. 여기서 몸이 어떻게 돼 있나?
그럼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제가?
오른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사이드가 다 뒤로 떨어진 거지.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좀 서 있는데 손은 여전히 뒤에서 맞긴 해.
음.
이게 하루아침에 안 고쳐진다, 사실은. 아, 준비해봐. 그거 바로 고치면 진짜 천재야. 준비해봐. 어, 준비, 준비.
나 참.
어, 임팩 자세 해봐. 이게 임팩 자세야. 다시 한 번 더. 내려올 때 내가 느낌을 보여줄게. 봐봐요, 제시.
이렇게 왼팔 좀 펴봐. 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는 거야. 원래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이렇게, 오, 이렇게 쳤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안 돼.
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는 거야. 할 수 있어? 슬로우 모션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 잘했다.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스톱. 얘가 코킹된 각이 이렇게 좁아. 와, 되게 가파로. 이 내려오는 각이 되게 가파로 갖고 여기다 땅 꽂아 넣는 거야. 어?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해봐. 아니지, 펼쳐졌지. 오케이, 나쁘지 않지만.
아, 그래요?
자, 백스윙, 다운스윙. 혼자서 해봐. 백스윙. 음, 몸이 우측에 남으면 안 돼. 다운스윙. 이런 느낌이다.
선생님, 백스윙 top에서도 여기에 다 아니에요?
혼자서. 아니, 그러면 안 돼. 그럼 내가 약간 오버시킨 거야.
음.
야, 백스윙은 좋았어.
아.
다운스윙. 잘했다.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스톱. 요 정도. 다운스윙 좁게. 봐봐. 여기서 탕 하면서 턴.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돼야지. 한 번 더. 백스윙. 어, 둘. 어, 꽤 잘했다. 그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쳐볼까? 자, 해봐요. 백스윙. 좁게. 잘했다. 오케이. 근데 약간 어떻게 해? 어, 약간 이러고 있네, 항상.
아, 왜 이래?
그지? 어, 그지?
돌아야지.
습관이니까. 해봐봐.
A가 됐네.
십이 에이 됐어. 아까 십이 비였지?
네. 극단적인데요?
그, 아, 좋은 거야. 이게 앞으로 많이 잡힐수록 좋아.
아.
어. 손이 이렇게 맞다가 지금 연습 스윙 한 거지만, 물론 세게 친 건 아니지만, 손이 여기서 이렇게 왼쪽에서 맞으니까 아까보다 몸도 서 있고 얘가 앞으로 온 거야.
음.
봐. 얘가 여기다 얘를 놔줬어. 예? 백스윙 해봐. 백스윙 때는 원래 맞아야 되거든. 근데 백스윙 우리가 생략하고 이렇게 해보자. 내려올 때 안 맞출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이럴 때 한번 해봐.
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내리던 거를 이렇게 하라는 거죠?
어, 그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제가 이거에 집착했거든요.
그러면 더 안 좋아진 거지, 그 전보다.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어, 그렇지. 좀 끌고 와서 뿌려.
음.
그 전에 여기서 뿌렸으면 좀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서 뿌려.
음.
근데 맨 너무 잘했다. 지금 되게 잘한 거야. 어, 좁게 내려오다가 어, 잘했다. 한번 쳐봅시다.
음.
하나, 둘, 오케이. 이런 느낌이 나야 돼. 이래야 뒷땅이 안 나. 물론 찍진 못했어. 근데 뒷땅은 안 쳤어, 그지?
음.
근데 엄청 훅 났나 지금?
언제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풀지 마. 엄청 훅 났지? 봐봐. 이제 팔 점 칠 에이로 바뀌었네.
음.
앞땅을 치고 있다는 거지. 그지?
음.
근데 이게 엄청 다쳤어. 왜? 마찬가지로 엄청 스트롱 그립을 잡아. 어.
아, 그럼 이제 풀어놔서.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뭐냐면 결론은 되게 인사이드.
네.
음.
우측에 체중이 남아. 빨리 풀어. 그러니까 공을 찍을 수가 없다. 지금 스윙은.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되게 인사이드는 백스윙을 높여.
오케이? 그리고 몸을 일로 쓰러뜨리는 게 아니라 똑바로 서서 돌아. 어, 똑바로 서서 도는데 얘를 이렇게 꺾었다가 푸는 타이밍을 그 전보다 훨씬 여, 갖고 있어 풀어.
음. 네. 음.
그전에는 여기서 풀었다면 집착했다면 이렇게 되게 연습 잘못한 거야.
네.
끌고 와서 여기다가 빵 풀어야 돼. 요 각이 되게 좁다가 여기서 빵 풀어야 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왜 뒤에서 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했지?
어, 왜 그래? 누가 그래? 스톱.
네.
오케이, 첫 번째 높이자. 두 번째 이쪽으로 쓰러지지 말고 똑바로 서 있자. 세 번째 좁아서 빵 던지자. 해봐요 혼자서. 좀 높였다가 꽤 잘했네. 그러면서 때려. 꽤 잘했네. 그래도 어때? 치고 나서 치고 나서 지은 씨는 일로 넘어져, 일로 넘어져, 일로 넘어요.
아, 여기로. 아, 돌아요. 일로.
그래, 그래. 어, 일로 와봐. 이 점 영 에이. 야, 로우 포인트 많이 앞으로 왔다. 그지? 이 센티미터 앞으로 왔어.
음.
음.
오케이? 어, 이제 난 이 모양이 훨씬 낫다.
음.
이래도 지은 씨 depth는 엄청 깊은 사람이야. 좋은 거야. 근데 좀 너무 뒤다.
아.
그래서 봐봐. 빵 보면 여기 딱 내가 이상적으로 좋아하는 위치에 왔네. 손이 아까 더 뒤에 있었잖아.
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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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네. 이제 두 개가. 그지? 팔하고 이 샤프트 라인이 평행하네.
아.
그지?
네.
플레인이 거의 평행하네.
음.
좀만 더 높여, 높여도 되네.
음. 아, 더 높여야 되는구나.
어. 그리고 이제 봐봐 여기서 머리가 우측으로 누웠나? 어때? 거의 똑바로 섰네. 몸이.
음.
음.
하지만 풀리는 건 여전히 풀려. 어려운 애, 이건 하, 지금 고칠 수 없다 그랬지. 이거 천재도 안 돼. 아주 잘했어. 어. 그런 의미에서 백스윙도 더 꺾어도 돼. 손목을 요렇게. 그럼 더 쓸 게 많거든. 이렇게. 요렇게 꺾, 요렇게 한 거보다 이렇게 한 게 훨씬 세.
음.
음.
아.
어, 더 꺾은 게. 자, 백스윙. 그리고 스트롱하다, 스트롱하다 안 돼. 어, 백스윙 코킹. 코킹 더 해야지. 코킹.
아, 잠시만요.
자, 백스윙 해봐.
못 들었어.
백스윙 코킹. 이렇게. 훨씬 좋은 거야. 이렇게 쳐야. 자, 왼쪽에서, 어, 머리 왼쪽에서 던져. 잘했다. 잘했다.
어, 방금 뭔가 탄탄한 느낌.
그지? 탄탄하지? <laughs> 백스윙 코킹. 손목 꺾어요.
또 슬라갔어.
그렇지. 코킹. 훨씬 낫다.
오.
이야, 완전 느낌 달라, 그지?
그 드라이버를 칠 때도 똑같이 하되 세팅만 뒤- 머리가 살짝 뒤로 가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게 해야 돼. 어, 똑같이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돼.
아.
오! 이렇게 잡고 백스윙 높이고, 백스윙 높이고, 똑바로 또 기울어져 있다.
네.
몸.
아, 맞다.
오케이, 그렇게 써야지. 높이고 돌아. 잘했어. 한번 막 살짝 뒤로 돌아.
아, 이것도 살짝 뒤로 가는.
진짜 연습해. 그렇게. 똑바로 서. 오케이. 백스윙, 백스윙 높여, 코킹. 잘했어. Yes, 이렇게 하면 돼. 훨씬 낫지.
음.
훨씬 나아.
뭔가, 어, 힘이 딱.
어. 좀 찍히는 거지. 힘이 더 난다기보다는.
네.
백스윙 높으면 더 세. 봐봐. 일 점 육 에이 됐네. 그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음.
아까보다 훨씬 높아졌지.
네.
봐봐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게 너무 인사이드로 안 내려와. 봐봐, 클럽 패스가 일 점 영으로 바뀌었잖아. 아까는 플러스 몇이었지? 한 오였나? 이렇게 되는 거야. 안 까먹을 수 있죠?
네.
높여. 봐봐. 이렇게 쓰지 마. 똑바로 서. 높여. 이렇게 쳐. 근데 끌고 와서 때리는 연습을 더 해야지. 이거 두 개 고치고 해도 더 잘 맞아. 끌고 와서 때리는 것까지 안 해도 더 잘 맞아. 지금처럼 하면.
고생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